안녕하세요. 갖고 싶은 부동산을 찾아드리는 제주부동산 25시 부동산 권리분석사, 부동산 자산관리사, 세금 전문 공인중개사 김소장입니다. 오늘 제가 지금 제주시에 나와 있습니다. 최근 제주도의 부동산 시장 자체가 좀 침체되어 있기는 한데, 그래도 정말 초A급 위치에 있는 그런 제주시 매물들 같은 경우는 금액이 많이 떨어지지는 않아요. 그만큼 이제 아무래도 가치 있는 물건 같은 경우는 시장 상황이 좀 안 좋아도 예전 거래된 금액들이 기준이 되기 때문에 이게 많이 낮춰져서 나오기가 쉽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오늘 이 매물은 제가 이제 워낙 영상을 올리게 되면은 제주도의 모든 부동산 사무실들이 전부 다 알 수 있는 그런 초A급 위치의 매물이기 때문에 제가 전속으로 해서 진행을 해야만 김 소장이 움직인다고 해서 여러 차례 미팅 끝에 오늘 영상으로 선별을 해서 알려드리게 됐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그만큼 제주도에 관심이 있는 법인, 자금력 있는 개인분들 같은 경우는 이 영상 한번 꼭 눈여겨 보시고 관심 가져보시고 한번 검토해 보시기를 김 소장이 강력하게 추천을 드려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이 공항까지 걸어서도 뭐 한 7, 8분이면 될 것 같고요. 차량으로 1분 정도, 1분에서 1분 30초면 바로 공항에 도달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러니까 제주도를 와보셨던 분들은 이쪽 길을 무조건 지나쳐서 갈 수밖에 없어요. 지금 서 있는 위치에서 바다 조망이 너무 멋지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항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왼쪽에 위치한 부동산 매물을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초A급 매물입니다. 이게 여러분들 한창 시즌 때는요, 유명한 브랜드 수입차 매장에서 100억이 넘게 제안을 했던 그런 곳인데도 그 당시에도 팔지를 않으셨어요. 같은 시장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은 본인이 들어간 비용보다 지금 제주시의 A급 위치에 있는 이런 매물들이 손해를 보고 파는 매물들이 별로 없거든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상황이 급박하다 보니까 어떻게든 빠르게 처분을 하려고 조건을 지금 김 소장하고 최대한 맞췄다, 이렇게 보시면 이해가 쉬우실 거고요. 좀 중장기적으로 제주도 같은 경우는 지하철이라든지 이런 기반시설이 없는 곳이잖아요. 뭐 트램 얘기가 나오고는 있긴 하지만 공항이 아무래도 이제 주축이 돼서 공세권 위치가 A급 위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공항이 없어지지 않는 한, 제주도가 없어지지 않는 한 계속해서 각광을 받을 만한 그런 위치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 좀 드리고요. 중장기적으로 보셨을 때 강력하게 추천을 드려볼 만 하고요. 지금 같은 시기라도 생산수단으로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1세대 렌트카 회사였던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아무래도 주변에 많은 렌트카 회사들이 생기면서 경쟁이 좀 심해지고 하다 보니까 지금은 영업을 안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쪽은 렌트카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지만 수입차 전시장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기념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활용할 수 있는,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곳, 아니면 대형 마트라든지 이런 것들도 충분히 가능하신 그런 곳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요. 제 생각에는 공항에 요즘 뭐 주차 문제가 워낙 심각합니다. 그래서 사설 주차장으로 운영하시는 부분들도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발레 파킹해서 이쪽에 차를 보관하고 공항의 주차비보다 좀 저렴하게 받는다고 하면, 발레 파킹 서비스까지 포함을 한다고 하면 꽤 괜찮게 운영이 될 만하지 않을까. 왜냐하면 워낙 가까운 곳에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대지 평수가 지금 1260평 정도 되거든요. 1300평 정도 되기 때문에 많은 차량을 주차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는 게 장점이라고 보여집니다. 무엇보다 이쪽이 바로 자연 취락지구하고 바로 붙어있는 자연 녹지 지역이라 향후에 이쪽까지 용도지역이 확장돼서 건폐율과 용적률이 늘어날 계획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불과 뭐 얼마 안 남았어요. 5년 만에 한 번씩 바뀌기 때문에요. 바로 경계가 되는 부분들 지도로 이제 보여드리겠지만 이쪽이 자연 취락지구로도 편입이 될 수 있는 호재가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쪽이 이제 성장 권역처럼 확장이 돼 있어요. 향후에 이쪽에 이제 상업용 건물을 올리셨을 때 건폐율과 용적률을 추가적으로 인센티브를 주는 그런 게 확정이 돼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기존 건물 그대로 살려서 쓸 수도 있지만 여기 향후에 건물을 새로 올리셨을 때 건폐율과 용적률에 어드밴티지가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지금 이 상태에서는 대형 카센터도 들어올 만해요. 왜냐하면 그런 시설들이 지금 돼 있어요. 여기 뭐 보시면은 뭐 세차장도 돼 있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지금 현재 상황에서 뭐 또 꾸며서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도 되니까 그런 부분들까지 이제 다각적으로 한번 검토를 해 보시고요. 무엇보다 이게 과연 얼만큼의 메리트가 있느냐, 이게 중요하잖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100억이 훨씬 넘던 그런 곳입니다. 그러니까 평당 뭐 지금도 요 주변, 공항 주변은 700에서 1000만 원까지 이런 지목이 전이나 과수원들도 호가가 이렇게 나와 있고, 실질적으로 거래가 되는 것들도 뭐 그 정도 선에서 크게 차이가 안 나게 거래가 되는 그런 상황인데, 요게 지금 뭐 400만 원 정도 대밖에 안 나와요. 그러니까 최종적인 금액 제가 이제 더보기란에다가 자세한 내용들 담아 드릴 건데, 이 주인분께서는 마이너스, 그러니까 본인이 10년 전에 구입하셔서 이 땅을 개발하고 지목이 지금 대지로 돼 있잖아요. 대지로 전용을 하고 전체적인 시설들, 토목공사 이런 것들 다 그런 금액들이 들어간 것보다 훨씬 못 미치는 정말 마이너스로 거래를 해드리려고 해요. 대출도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빚잔치하고 끝날 수밖에 없는 그 정도 선으로까지 맞춰서 지금 진행을 해드릴 예정이니까, 법인, 잉여자금이 좀 있는 법인이나 자금력 있는 개인분들, 특히 육지에 계시는 분들 한번 제주도에 이런 초A급 위치의 부동산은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고, 그 다음에 긍정적으로 한번 검토해 보시기를 다시 한번 좀 강력하게 추천을 드려 볼게요. 지금 저 건너편에 드림타워까지도 지금 잘 보이는 그런 곳이고, 공항에서 워낙 가까운 곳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 그 부분은 상당한 장점이고요. 여기 외에도 만약에 여러분들 저 뒤편에 뭐 서브웨이도 보이고 하잖아요. 저쪽 뒤에 있는 건물과 저쪽도 땅이 한 400, 500평 조금 안 되는 대지와 상가 건물이 있어요. 저것도 별도로 해서 거래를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문의를 주시면 중간에서 정확하게 거래가 될 수 있게끔 최대한 조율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요 매물 전속 매물입니다. 제 영상 보시고 또 많은 부동산 사무실 소장님들도 움직이실 수도 있는데 주인분 직접 접촉하셔도 어차피 제가 창구가 돼서 움직여야 되는 그런 매물이기 때문에 저하고 윈윈할 수 있게끔 만약에 손님이 있으시다 그러면은 김 소장한테 문의를 주시고 협의를 같이 해서 결과를 낼 수 있게끔 진행을 했으면 합니다. 그리고 관심 있는 개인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래도 이제 금액도 그렇고 전체적인 매물 사이즈가 있어서 이런 거는 분명히 창구가 되는 김 소장을 믿으시고 신뢰를 하시고 어떻게든 해서 맞춰드릴 예정이니까 사시는 분들 입장에서 최대한 어떻게든 조율을 해서 맞춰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김 소장한테 꼭 문의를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계속해서 가치 있는 매물 아니면 초급 매물 위주로 선별을 해서 업로드를 해드리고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